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탐사 원색 칼라 마스킹 테이프 여섯 개 세트, 삼십삼 퍼센트 할인. 다채로운 컬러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한 번에 만 삼천 원에서 팔천육백삼십 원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파스텔 톤의 아름다운 파리의 아침 풍경을 담은 마스킹 테이프 세트. 다이어리 꾸미기, 스크랩 등에 활용하면 감성적인 분위기를 더할 수 있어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코라 마스킹 테이프 화이트 두 개 세트. 깔끔한 사십팔 밀리미터 너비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십오 미터 길이로 오래 쓸 수 있으며 단돈 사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여덟 가지 다채로운 색상의 마스킹 테이프 세트. 십오 밀리미터 폭, 사십 밀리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탐사 마스킹 테이프 여섯 개 세트. 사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. 넉넉한 사십팔 밀리미터 폭과 이십 미터 길이로 꼼꼼하게 작업하세요. 가성비 최고. 지금 바로 구천오백팔십 원.